520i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연식은 20년 9월식, 주행거리가 86,623km 정도 뛰었고요. 얘는 지금 법적 성능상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해서 외부 판넬이나 프레임을 교환 또는 판금을 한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요. 10만 킬로 전이니까 확실히 주행거리가 이제 10만 넘어가면 좀 구형 아니면은 좀 많이 떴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데 지금 얘는 그러지 않은 차량이니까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솔린 모델이죠. 가솔린 모델에 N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외관의 휠도 스포츠 패키지 전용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앙에 BMW 로고 바로 옆에 M이라고 또 박혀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금액이 3,290만원, 진짜 싸죠. 이것도 계속 가격 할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BMW G바디 5 시리즈는 명성이 자자하죠. 요거는 이제 관리만 좀 잘 해주면은 잔고장 없이 탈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것도 그냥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셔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